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중국 한나라 말기 동탁은 십상시 10명의 내시가 조정을 어지럽힌다는 명목으로 궁궐에 시집해서 어린 황제를 자신의 꼭두각시로 세우고 폭정을 일삼았습니다. 그런데 동탁을 제압할 신하가 없었습니다. 동탁에게는 최고의 무술을 자랑하는 저 유명한 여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포의 무공이 어느 정도냐 하면 수많은 맹장을 물리친 삼국지연의의 주인공인 유비, 관우, 장비가 다 달려들어서 그나마 백중지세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을 가진 무장이었습니다. 동탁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둘 사이를 갈라놓아야 하는데 동탁 역시 이를 알기에 여포를 자신의 양아들로 삼고 극진히 대접했습니다. 여포 역시 우직한 무장으로 주인인 동탁을 끔찍하게 위했기에 누구도 동탁을 건드릴 엄두를 내지 못했죠. 이때 충신 왕유는 한 가지 계책을 내놓습니다. 그에게는 아름다운 양녀 초선이 있었는데 초선을 민계로 사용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먼저 여포에게 초선을 소개합니다. 여포는 아름다운 초선에게 한눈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때부터 둘은 은밀하게 만나며 사랑을 키웠죠. 그녀와 결혼하기로 결심하고 양아버지 동탁에게 말할 기회만 노리고 있었습니다. 이때 왕유는 동탁을 자신의 집으로 초대한 후 초선을 동탁에게 보여주죠. 그리고 여색을 탐하던 동탁에게 초선을 내어줍니다. 이런 사실을 까맣게 모르고 있다가 초선이 동탁의 후궁이 된 것을 알게 된 여포는 끝내 동탁을 죽이고 초선을 되찾습니다. 그러나 자신을 그토록 아껴준 동탁을 죽인 후 그의 신세는 끈떨어진 연이 되었고 그는 진정한 주인을 찾지 못한 채 역사에서 쓸쓸히 사라집니다. 이른바 중국 4대 미인이라는 여인들이 있습니다. 서씨, 양귀비, 왕소군과 바로 초선이죠. 이른바 경국지색의 미인이었다는 이 여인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녀들에게 빠진 남자를 폐가 망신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이런 경국지색쯤의 여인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여인 역시 한 남자를 파멸에 빠뜨립니다. 바로 삼손을 유혹한 들릴라입니다. 이 두 사람이 어찌나 유명한지 미국 헐리우드에서 삼손과 들릴라라는 영화까지 만들어졌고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기도 했습니다. 엄청난 힘을 가진 삼손이었습니다. 도저히 사람이라고는 생각할 수 없을 정도의 힘을 가진 삼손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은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큰 피해는 그들의 무너진 자존심이었습니다.
군대와의 싸움도 아니고 한 개인에게 수천 명의 죽음을 당하니 이제는 삼손의 이름만 들어도 두려워 벌벌 떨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달도 차면 기운다고 삼손의 시대도 끝이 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인생이라는 연극에 가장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 불세출의 영웅이 무너지게 되었을까요? 바로 여인 때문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모든 게 완벽한 삼손이었지만 한 가지 치명적 약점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건 요즘 젊은이들 말로 하면 그야말로 전형적인 금사빠였습니다. 마음에 드는 여인을 만나면 물불을 가리지 않았습니다. 블레셋 여인이라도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직업이 무엇인지도 중요하지 않았죠. 여인의 진심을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워낙 자신의 힘에 대해 과신한 나머지 감히 여인이 자신을 해칠 수 있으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딤나에 갔다가 사랑에 빠져 부모의 반대를 무릅쓰고 여인과 결혼했다가 배신당하고 결국 이로 인해 여인의 집안도 결단이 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 이번에는 가사에서 한 기생을 만나 또 사랑에 빠집니다. 삼손이 그녀에게 온 것을 안 블레셋 사람들이 매복했다가 죽이려고 했지만 어디 삼손이 당하겠습니까? 또 한 번 여인 때문에 낭패를 볼 뻔한 것이죠. 그런 삼손이 결국 임자를 만났습니다. 들릴라였습니다. 삼손이 들릴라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게 된 블레셋 방백들은 들릴라를 돈으로 깹니다. 그의 힘을 뺏을 방법을 알려주면 방백들이 각각 은 1100개를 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돈에 매수된 그녀는 세 번이나 삼손에게 힘의 비결을 물어보았지만 그때마다 그는 거짓으로 말해주었습니다. 들릴라는 마지막으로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거짓을 말한다고 울먹이자 마침내 마음이 약해진 삼손이 진실을 말해줍니다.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습니다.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이 한 번의 실수가 그를 파멸의 나락으로 떨어뜨렸습니다. 들릴라는 잠든 삼손의 머리카락을 잘랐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은 전갈을 받고 찾아와 이제 보통 사람이 되어버린 삼손의 두 눈을 뽑아버렸습니다. 그대로 죽이기에는 너무 아쉽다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사사였던 삼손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그였습니다. 그러나 반복되는 실수는 결국 그를 넘어뜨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깨어 있어야 합니다. 악한 마귀가 이제나 저제나 우리를 미혹하여 실족시키려고 노리고 있기 때문이죠. 오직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였던 삼손이었지만 그만 여인의 꾀에 넘어가 패가 망신하고 그의 민족을 더 큰 위기로 빠뜨리게 했습니다. 하나님도 살아갈 동안에 유혹에 물들지 않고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항상 지켜 하나님의 기뻐하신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